안녕. 안녕. 아, 불은 일부러 안 켰어. 왜냐면은 내가 불 켜고 뭐 하고 다 해봤는데 불 끈 게 약간 좀 더 좀 잘 나오는 것 같던데? 좀 뭔가 분위기도 있고. 그리고 내가 원래 근데 내가 딱 이렇게 해. 혼자 쉴 때 딱 이 조명에 쉰단 말이야. 그래서 이 조명으로 했어. 남친 시점 쌩얼 여친 보는 그런 느낌 노린 거냐고? 그런 느낌이야 지금? <laughs> 아, 여기가 침실, 여기가 거실이야. 좀 보여줄까? 뭐 볼 건 없지만 여기가 거실이고, 이게 거실, 거실, 여기 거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여기 주방, 이게 주방, 바로 이렇게 주방. 이렇게 돌면 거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방송방인데 뭐 없어. 방송방도 뭐 그냥 뭐, 그냥 뭐 방송방도 뭐 보여줄 게 없다. 아, 너무 더러워서 컷, 컷, 컷. 근데 여기는 뭐 제 옷방, 제 뭐 화장하는 공간, 그리고 뭐 이렇게 옷방. 이렇게. 아까 앉은데 소파냐고? 아니, 침대, 침대. 그리고 이렇게 TV, 이렇게 침대, 이렇게 뭐 없어. 컷, 컷, 컷. 아니, 그리고 얘들아, 내가 오징어 인형을 선물 받았거든? 아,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보여줄게. 기다려봐. 보여? 이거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나 방송할 때 화장실 가면 얘들아 이거 이렇게 앉혀놓고 가려고. 화장실 갈 때. <laughs> 괜찮지? 안녕 오징어? 오징어 오징? 오징어 오징어. 자, 너도 여기 이렇게 있어. 어? 요즘 그거 하고 있어 얘들아. 데드리프트 하면서 기립근, 등, 진짜 사람이 필요한 그 있으면 좋은 근육도 있잖아. 그거 하고 있는데 아, 근육통이 장난 아니야. 아니, 나는 근데 살이 진짜 워낙 말캉말캉해. 진짜 말캉말캉말캉한 살이야 내가. 말캉말캉. 아무리 운동을 해도 이 말캉한 건 어떻게 안 되더라고. 어제도 13시간쯤 잠? 더 잔 거 같은데? 아, 근데 어제는 내가 날을 샜어. 방송 끝나고 아침 8시에 청소 이모가 와서 청소하고, 그리고 손하고, 손이랑 발도 했어. 발도 하고, 발도 하고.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아니야. 아니, 발도, 아, 근데 나 이번에 패디가 너무 이뻐서 패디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아, 패디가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보여? 너무 이뻐가지고 패디가.
이게 약간 좀 보라색깔 펄 미러 파우더. 아무튼 그래가지고 손발만 얼마나 했더라? 4시간 했다. 4시간 정도 했거든. 그래서 그거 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잤어. 계속. 아, 빨리 나도 등 근육 뒤태 미인 되고 싶다. 뒤태 미인 언제쯤 된대? 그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근육량이 늘었어요. 근육량이 늘었고 체지방이 빠졌어요. 근육 만들어야 돼. 왜냐면 내가 어렸을 때부터 몸을 너무 써서. 아니 얘들아, 내가 운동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 나 약간 힘부심 같은 거 있더라고 내가. 예를 들면 보통 여성분들은 아, 저 못할 것 같은데 이러는데 저 한번 해볼래요. 근데 쌤이 다칠 것 같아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다쳐요. 아니에요, 저 이거 지금 힘을 빼고 있었어서 그런 거예요 이러는데 그러면 진짜 내가 뭐 이렇게 끌려가. 근데도 내가 아니요, 저 할 수 있어요. 저 한 번만 해볼게요. 이러고 <laughs> 발발발발발 떨면서 쌤이 막 진짜 그러다 다친다고 힘부심 부리지 말라고. 그러다 운동 못한다? 아니 뭔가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쌤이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싶어요. 쌤하고 기싸움 하냐고? 내가 뭐 기싸움 할 그건 아니지. 일단 쌤이 남자니까. 잘생겼냐고? 그냥 뭐 평범하게 생기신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제 스타일은 아니야. 밥은 먹었냐? 나 밥? 아니, 아직 안 먹었어. 먹을까? 지금? 뭐라도 시켜 먹을까?
배달의 민족 주문.
밥을 그러면 좀 볼까? 아니, 떡볶이 느낌은 아니야. 짬뽕 라면? 그럴까? 라면 끓여 먹어볼까? 뭔가, 라면 뭔가 든든한 거? 고기 반찬. 근데 저기 먹다 남은 김치찌개가 있기는 한데, 어제 먹어서 오늘 먹기 싫어. 일단 뭐 시킬 게 있나 봐야겠다. 약간 파스타도 먹고 싶다. 파스타 같은 거 좀 찾아볼까? 여기 좀 맛있어 보이는데? 뭐야? 카레 파스타가 있어, 얘들아. 카레 파스타. 왜 좀 이게 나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카레는 뭔 난리를 쳐도 맛있잖아. 그럼 저는 오랜만에 오일 파스타랑, 아, 이거 왜 이렇게 비싸지? 야, 무슨 랍스타 좀 들어간다고. 랍스타 오일 파스타가 23,800원인데? 너무 좀 비싼 거 아니야? 뭐 얼마나 대단한, 먹어볼까? 랍스타 얼마나 대단하게 오는지? 한번 제가 시켜볼게요. 시켰어. 얼마나 대단한 게 오나 보자고.
조리 시작.
아, 하기나 해. 와, 사과 진짜 맛있겠다, 근데. 조금만, 한 개만 먹을까? 나 너무 먹고 싶은데? 한 개만 먹을게.
근데 이거 사과 빨리 먹어야겠다. 약간 좀 맛가기 직전. 아삭아삭한 맛이 없고 말랐어 뭔가. 집에서 밥 해먹냐고요. 보시다시피 하나도 안 해먹어요. 다 군것질거리밖에 없어요. 이게 진짜 맛있는데. 이거 뭔지 알아? 저 이거 좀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거든요. 제 favorite이에요. 크림치즈인데 어떻게 생겼냐면 크림치즈. 이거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근데 이거 크림치즈 많이 줘서 듬뿍듬뿍 찍어 먹어도 돼. 그래도 크림치즈가 남아. 음? 음? 진짜 크림치즈 만든 사람은 상 줘야 돼. 다 먹었어. 다 먹었는데도 크림치즈가 이만큼이나 남았어. 졸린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 비주얼은 뭐 나쁘지 않아. 오, 실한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실한데? 근데 이거 좀 이 정도 들어있다고 갑자기 10,000원이 쑥 올라가는 건 왜 근데 잘 안 뜯어지지? 이거 어떻게 발라 먹는 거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게 안에 살이 그냥 나오지 않아? 나 지금 포크로 하고 있어. What the... 기다려봐. 답답해요. 저도 답답해요. 와, 야, 손이 났다. 봤지? 쑥 되는 거. 야, 내가 봤을 땐 대충 잘라서 넣어준 것 같아. 나 억울해. 여러분, 그럼 잘 먹겠습니다. 오, 양 많아 보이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무슨 느낌이냐면 엄청 막, 오, 예, 맛있는데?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23,800원 주고 다시 먹을 맛은 아닌? 근데 그만큼 좋은 재료를 쓰니까 그렇게 하는 거겠지만, 근데 보면 안에 되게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 있어. 새우도 있고, 가격이 좀 아쉽다. 맛이 없다. <laughs> 계속 손이 안 간다. 못 먹을 정도는 아니지만 막 환장하고 먹고 싶진 않은 그런 맛이다. 배불러.
후식은 ABC 초콜릿 또 내 favorite. <laughs> 좀 많이 볼록은 하네. 아, 나 이제 갈 거야. 나 이제 갈 거야. 그렇게 사랑이 올지 몰랐어.